아, 팥죽 할머니 읽었잖아. 팥죽에는, 팥죽에는 동글동글한 새알이 들어가야 돼. 응, 그거를 만들 거야. 이겸이 먼저 저어봐. 이겸이 우와짜. 자, 이겸이 손, 손바닥에 이렇게 찹쌀가루를 이렇게 묻히고 완성! 짜잔. 이겸아, 이렇게 하면 눈사람이 된다. 나야? 우와, 또 만들어 볼까? 이겸이 동글동글 해봐, 손바닥에 놓고. 간식으로 얌얌 할까? 그럼 조심해서 딱 베어 먹어. 옳지. 음, 잘하네.
이거.
음, 큰 거 먹어, 일단은.
이거. 이거.
음.